그리스 로마 신화를 보면 티탄 신족의 일원인 아틀라스라는 거인이 등장합니다. 제우스와의 전쟁에서 패배한 대가로 그는 영원토록 지구의 서쪽 끝에서 하늘을 떠받치고 있어야 하는 끔찍한 형벌을 받게 되죠. 그가 어깨를 으쓱하거나 힘이 빠져서 휘청거리기라도 하면 하늘이 무너지고 땅은 재앙에 휩싸이게 됩니다. 현대 국제 정치학에서는 지난 70여 년간 전 세계 질서를 홀로 떠받쳐온 미국을 바로 이 아틀라스에 비유하곤 합니다. 압도적인 군사력과 경제력으로 바닷길을 지키고 기축통화인 달러를 공급하며 전 세계 어디서든 문제가 터지면 경찰처럼 달려가 해결해주던 슈퍼파워 미국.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이런 미국이 너무나 당연한 세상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거인의 어깨가 심상치 않게 떨리고 있습니다. 아니, 더 솔직하게 말하면 아틀라스가 이제 그 무거운 짐을 바닥에 내려놓고 싶어 하는 눈치입니다. 홍해에서는 후티 반군이 민간 상선을 공격하며 물류 동맥을 끊어놓고 있고, 유럽에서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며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중동의 화약고, 가자 지구는 다시 불타올랐고, 아시아에서는 중국이 대만을 위협하며 미국의 턱 밑까지 칼을 겨누고 있죠. 예전 같았으면 미항공모함 전단이 뜨는 것만으로도 정리됐을 일들이 이제는 미국의 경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여기저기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도대체 미국은 뭐 하고 있는 거냐고 말이죠. 세계의 경찰은 은퇴한 걸까요? 아니면 잠시 휴가를 떠난 걸까요? 오늘 실전경제 브리핑에서는 미국이라는 거대한 아틀라스가 왜 지금 비틀거리고 있는지, 그리고 그가 짐을 내려놓는 순간 우리에게 어떤 소름 끼치는 미래가 닥쳐올지 아주 적나라하게 파헤쳐 보려 합니다. 먼저 시계를 1945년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난 직후로 돌려보겠습니다. 당시 전 세계는 그야말로 쑥대밭이었습니다. 유럽도 아시아도 폭격으로 폐허가 됐고 멀쩡한 공장을 가진 나라는 사실상 미국밖에 없었죠. 이때 미국은 전무후무한 결단을 내립니다. 바로 브레튼 우즈 체제라는 것을 만들어서 전 세계에 제안을 하나 한 겁니다. 그 제안의 내용은 아주 심플하면서도 충격적이었습니다. 미국이 자기네 돈과 군대를 써서 전 세계 바다의 안전을 보장해주겠다는 것이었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인류 역사상 그 어떤 제국도 해보지 않은 짓이었습니다. 로마 제국도, 몽골 제국도, 해가 지지 않는다던 대영 제국도 자국의 이익이 되는 항로만 지켰지 남의 나라 상선이 안전하게 다니도록 공짜로 바다를 지켜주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전 세계 모든 바다에 미 해군을 깔아놓고 이렇게 선언합니다. 너희가 누구랑 무역을 하든 어떤 물건을 실어 나르든 우리가 다 지켜줄게. 해적? 적국 해군? 우리가 다 막아줄 테니까 너희는 그냥 물건 만들어서 팔고 돈만 벌어. 대신 딱 하나, 우리 편에 서서 소련 공산당이랑 싸우는데 협조만 해. 이것이 바로 팍스 아메리카나의 시작이었습니다. 미국이 안보라는 공공재를 무료로 제공하고 유럽과 일본, 그리고 나중에는 한국 같은 동맹국들이 그 안전한 바닷길을 이용해 수출 대박을 터뜨리며 경제 성장을 이룩한 겁니다. 우리가 한강의 기적을 이룰 수 있었던 것도 솔직히 까놓고 말하면 부산항에서 짐을 실은 배가 태평양을 건너 미국 샌프란시스코까지 가는 동안 단 한 번도 해적이나 적국의 공격을 걱정하지 않아도 됐던 미 해군의 압도적인 통제력 덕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완벽해 보이던 시스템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미국 내부에서 터져 나온 겁니다. 왜 우리가 피 같은 세금을 내서 남의 나라 바다를 지켜줘야 해? 옛날에는 소련이라는 거대한 적이 있었으니 그들을 막기 위해 동맹국들을 키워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내 편이 잘 살아야 같이 총 들고 싸워줄 테니까요. 그런데 1991년 소련이 망했습니다. 냉전이 끝난 거죠. 미국의 입장에서 이제 굳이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어가며 전 세계 보모 역할을 할 명분이 사라진 겁니다. 여기에 결정타를 날린 사건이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바로 셰일 혁명입니다. 여러분, 미국이 왜 그토록 중동 문제에 집착하고 걸핏하면 항공모함을 보냈을까요? 당연히 석유 때문이었습니다. 자국 산업을 돌릴 기름이 끊기면 안 되니까요. 그런데 2010년대 들어서면서 미국 땅속에서 엄청난 양의 셰일 오일과 가스가 펑펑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미국은 세계 최대의 산유국이 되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중동의 석유에 목을 맬 필요가 없어진 겁니다. 그러니 미국 국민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나오는 거죠. 아니, 우리 땅에서 기름이 남아도는 판에 왜 우리 아들, 딸들이 저 먼 중동 사막에 가서 피를 흘려야 합니까? 페르시아만에서 유조선이 나포되든 말든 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입니까? 미국이 세계 경찰 노릇을 할 경제적, 전략적 유인이 사라져 버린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결정타는 바로 제조업의 몰락과 양극화입니다. 미국이 세계의 시장 역할을 하며 다른 나라 물건을 사주는 동안 정작 미국 내 공장들은 문을 닫았습니다. 러스트벨트라고 불리는 미국의 낙후된 공업지대에 사는 노동자들은 분노했습니다. 우리가 세계 질서를 지킨답시고 쓴 돈 때문에 정작 우리의 삶은 박살이 났다. 동맹국들은 우리 덕분에 부자가 됐는데 왜 방위비는 쥐꼬리만큼 내고 우리한테 안보를 무임승차하느냐. 이 분노가 정치적으로 폭발한 것이 바로 도널드 트럼프의 당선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트럼프 개인의 성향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건 이미 미국 사회의 거대한 흐름이 되었습니다. 바이든 정부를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트럼프와는 정반대일 것 같았지만 대외 정책을 뜯어보면 놀라울 정도로 비슷합니다. 자국 우선주의, 반도체 공급망의 미국 내재화, 동맹국들에게 더 많은 비용 청구하기. 표현 방식이 조금 세련돼졌다 뿐이지 미국 우선주의라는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이제 미국의 유권자들은 더 이상 세계를 위해 희생하는 아틀라스가 되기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 징후들은 이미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홍해 사태를 한번 볼까요? 예멘의 후티 반군이라는 솔직히 말해 정규군도 아닌 무장단체가 드론과 미사일로 전 세계 물동량이 오가는 홍해를 틀어막았습니다. 1990년대의 미국이었다면 아마 당장 토마호크 미사일 수백 발을 쏟아붓고 특수부대를 투입해서 지도에서 지워버렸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요격 미사일로 방어만 하거나 제한적인 공습만 하면서 상황 관리에만 급급합니다. 왜냐하면 확전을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또다시 중동의 진흙탕에 발을 담그고 싶지 않은 거죠. 이걸 본 전 세계의 독재자들과 반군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아, 이제 미국이 예전 같지 않구나. 저 거인이 이제는 귀찮아서 혹은 힘이 붙여서 우리를 때리러 오지 않는구나. 우크라이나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를 돕고는 있지만 예전처럼 압도적인 물량을 쏟아붓거나 직접 개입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의회에서는 우크라이나 지원 예산안이 통과되지 못해 몇 달, 몇 달씩 계류되기도 하죠. 미국 국민들이 피로감을 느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이 미국 의회에 가서 호소해도 반응은 예전만큼 뜨겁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틀라스가 짐을 내려놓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입니다. 자, 그렇다면 미국이 손을 떼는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평화로운 다극화 시대가 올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역사적으로 패권국이 사라지거나 힘을 잃었을 때 찾아온 건 평화가 아니라 혼돈, 즉 무정부 상태에 가까운 약육강식의 시대였습니다. 미국이 보장해주던 자유무역 시스템이 붕괴되면 각 나라는 자기 물건을 싣고 가는 배를 지키기 위해 각자 해군력을 키워야 합니다. 힘센 놈이 통행세를 걷어가도 미국이 와서 혼내주지 않으니 억울하면 군대를 키워야죠. 이걸 각자도생의 시대라고 합니다. 이미 유럽에서는 독일이 재무장을 선언했고 일본도 방위비를 역대급으로 늘리며 보통 국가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미국의 오랜 우방조차도 이제 미국만 믿을 수 없다며 중국, 러시아와 간을 보고 독자적인 생존 노력을 모색하고 있죠. 특히 우리 대한민국에게는 이것이 정말 끔찍한 시나리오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원자재를 수입해오는 바닷길, 만든 물건을 내다 파는 바닷길이 막히거나 위험해지면 우리 경제는 그야말로 질식해버립니다. 게다가 북한이라는 실질적인 위협을 머리에 이고 살고 있습니다. 주한미군이 인계철선 역할을 하며 북한의 도발을 억제해왔는데 만약 미국이 야, 우리 이제 한국에서 발 뺄래, 너희가 알아서 지켜 라고 한다면, 혹은 트럼프 같은 지도자가 다시 나와서 주한미군 주둔 비용으로 지금의 5배, 10배를 내라고 요구한다면 우리는 감당할 수 있을까요? 어떤 전문가들은 미국의 시대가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미국은 여전히 세계 최강의 군사력과 달러 패권, 그리고 기술력을 가진 나라입니다. 중국이 부상한다고 하지만 아직 미국을 넘기에는 인구 구조나 경제의 기초 체력 면에서 한계가 뚜렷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예전처럼 미국이 모든 것을 알아서 해주는 자애로운 보호자의 시대는 끝났다는 겁니다. 이제 미국은 철저하게 계산기를 두드리는 비즈니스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나한테 이익이 되면 지켜주고 손해가 되면 가차 없이 버릴 수 있는 아주 냉혹한 파트너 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위험한 건 설마 미국이 우리를 버리겠어? 라는 안일한 생각입니다. 국제관계에서 영원한 적도 영원한 친구도 없다는 말은 진부하지만 뼈저린 진리입니다. 미국은 자국의 이익을 위해 움직이는 거대한 생물입니다. 그 생물이 이제는 몸집을 줄이고 내부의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 웅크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옆에서 옛날처럼 형님 형님 하면서 매달린다고 해서 그들이 예전처럼 우리를 업어주지 않을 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정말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미국이 만들어 놓은 판 위에서 편하게 성장하던 시대는 갔습니다. 이제는 미국이 룰을 바꾸고 판을 엎으려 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나 반도체 법을 보세요. 동맹국 기업이라도 미국에 공장 안 지으면 보조금 안 주겠다는 노골적인 자국 이기주의를 보여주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변화된 미국의 진짜 얼굴입니다. 아틀라스가 짐을 내려놓는 순간 그 무게는 고스란히 우리 같은 나라들의 어깨 위로 떨어질 겁니다. 우리는 이 변화된 현실을 직시해야만 합니다. 자주국방력을 키우는 것은 물론이고 외교적으로도 미국 일변도에서 벗어나 다양한 생존 전략을 짜야 합니다. 동시에 미국에게 우리가 단순히 지켜줘야 할 대상이 아니라 없으면 미국이 손해를 보는 필수적인 파트너라는 것을 증명해내야 합니다. 반도체가 됐든 배터리가 됐든 혹은 지정학적 가치가 됐든 미국이 우리를 버릴 수 없게 만드는 킬러 콘텐츠를 쥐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의 질문, 미국이 아틀라스처럼 세계 질서를 떠받치는 시대는 끝났는가? 제 대답은 그렇다입니다. 우리가 알던 그 친절한 아틀라스는 이제 없습니다. 대신 자신의 밥그릇을 챙기기에 급급하고 신경질적인, 하지만 여전히 힘은 엄청나게 센 늙은 거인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거인이 쥐고 있던 질서의 끈이 느슨해지는 순간 세계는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거친 정글로 변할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다가올 미래를 너무 낙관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태풍이 오기 전 바다가 가장 고요하듯 지금의 이 위태로운 평화가 폭풍전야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대한민국은 이 냉혹한 각자 도생의 시대에서 홀로 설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그리고 짐을 내려놓은 아틀라스의 빈자리는 과연 누가 혹은 무엇이 채우게 될까요? 이 거대한 지각 변동 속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방법은 무엇인지 댓글로 여러분의 날카로운 통찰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실전경제 브리핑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세상의 이면, 그 날카로운 진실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